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재성재입니다. 모두 모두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로블록스. 지금 한판 했고요. <laughs> 네, 방금 한판 했습니다. 이따가 또 할 거고 방송. 네, 일단 <coughs> 뭐, 하, 어, 지금 열심히 돈 모으고 있는데 뽑기하고 오백, 오백밖에 못, 못 모았어. 진짜! 오백밖에 못 모았어. <laughs> 어쩔 수 없지. 이렇게 하면 되겠지 뭐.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네, 두 분이 들어왔네요. 안녕하세요. 한번 해주세요. 누군지 알 것 같지만, 네. <laughs> 네, 누군지 알 것 같지만 뭐 인사 좀 해주세요. 네. 뭐야? 끝? 바로? 셔? 션가? 와우. 바로 끝이네. 와우. 더럽게 못하네. 네네네네네. 더럽게 못해. 얏. 더럽게 못해. 얏. 따따. 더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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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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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왜 왜 왜 왜 못했을까? 왜 왜 왜 왜 재미없게 왜 재미없게 죽었어. 재미없게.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거 하자 해도야 누군지. 아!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나만 왜 왜 왜 나만 친구 없는 거야? 왜 젠쩔 왜 나만 친구 없는 거야? 이 게임에서 어, 브이아르 친구 많은데 어쩔 수 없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coughs> 안녕하세요, 한번 해주세요. 부탁 부탁 부탁드려요. <clears throat> 네, 인사를 안 해주네요. 너무하네요. <laughs> 너무하시네요. 어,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gasps> 모두가 칼 들고 있는데 누구도 관심이 없구나. 난 그냥 무시당했어. 왜일까? 이렇게 모두를 못하지? 다들? 왜 칼을 들고 있을까? <gasps> 봐봐, 봐봐, 봐봐. 왜 죽어? 이놈이 더럽게 못해.
자, 네. <laughs> 뭐야, 방금 죽었던 애네? <laughs> 한 방에. 뭐, 잘 시작하면 됐지 뭐. 근데 재미없잖아. 유튜브 각이 안 나오잖아. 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소리야? 어, 참난. 어, 어이없네. 어, 어이없어. 자, 시청자 여러분의 한, 어, 제 친구 같은데 맞나요? 맞, 맞으면, 네, 좀, 안녕하세요 좀 해주세요. 부탁드려요. 왜 이렇게 말이, 말이 없을까? 너무 조용하면 재미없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아씨, 아씨, 아쉽네요. 나 어두운 자식이다. 오, 안 보여. 오, 아니야, 웃기지 마. 동화모로 어디로 갈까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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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똥이다, 돈, 맛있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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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허, 어디 보자. <clears throat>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어디, 어디로, 어디로 갈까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맛있는, 맛있는, 맛있는 밥 먹지 있다. 밥밥밥밥밥밥 밥을 먹어요. 돈정, 동정이, 밥밥밥밥. 나 뭐래네, 죄송합니다. 이 상황에서. 네. 뭐라고 재밌게 해, 해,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죄송합니다. 네. 이거 뭐, 피곤하네요. <laughs> 어, 방금 일어나서, 방금 일어나고 밥 먹고 지금, 아, 피곤하네요. 허허허. 어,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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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말똥! 버섯 사십 개 거의 다 모았어. 이 세 개만 더 먹으면 완성! 한 개는, 한 개는 여기 있네? 와, 완벽! 근데, 어, 나 길을 잊었어. 밖에 어떻게 나가지? 여긴가? 자, 여러분, 어딨어? <laughs> 저기 잊어버렸어. 여기 있네? 안녕?
어디야? 나 계속 한 바퀴 계속 돌고 있는 것 같은데. 나 계속 돌고 있지. 아, 잠깐만. 길 어디야? 여긴가? 아, 예, 여기 방금 들어갔잖아. 여긴가? 길을 모르겠어. 길이 어디니? 나 기치야. 어디니 어디니 기가 기 기 기 기가 어디니? 길 길 길. 누구세요? 뭐야, 끝났어? 왕! 사타 할아버지, 사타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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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coughs> 와, 세 명이네. 안녕하세요. 방어방어 반갑습니다. 햇님도 눈이는 방어방어 반갑습니다. 자, 이거 누구도 안녕하세요 안 해주네. 너무하시네요. 아, 인사 좀 해주지. 아이고, 너무하시네. <coughs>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아 나나나나나 이거 합하고 네, 점프맨 갑시다. 점프맨. 음. 얘가 점프맨 좀 합니다. 네. 제 영상 보는 사람은 알겠지만 점프맨 하, 합니다. 오. 마지막 연출! 음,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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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이 노래를 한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늑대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아, 그 브이알챗에서 만나요, 늑대님? <laughs> 와, 여기서요. 와, 늑대님 보고 있네. 와, 이렇게 기분이, 와, 기분이, 와, 기분이 좋네요. <laughs> 와, 이따 브이알챗 할 거라서 밤에, 아, 이따, 이따 만나요. 어, 뭐야? 다 초록색이야. <gasps> 초록색. 후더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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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응? Oh my god. 어, 뭐야? 나 개무시 당한 거야? 야, 씨. 총 어딨어? 죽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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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나 개무시 당했어. 죽일 거야. 반드시 죽인다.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에, 죽이, 죽이, 죽인다. 죽이, 죽이, 죽인다. 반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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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모래네. 아! 총 먹었는데. 총 먹었는데.
네, <laughs> 일단 나갑시다. 네. 아! 와! 와! 아, 나 맞다. 나 경찰이었지? 아닌가? 아씨, 머리가 나쁘니까 기억도 못하니? 아씨. 생각이 안 나. 내가 경찰이었지? 마지막에. 어? 왜 나 안 죽였지? 사람을? 아니, murder를? 왜? 어씨! 바본가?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네, 점프맨 하자. 아, 점프맨입니다. 와! <clears throat> 아이고, 이거 안 눌렀구나, 나. 네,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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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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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너무 좋아요. 내 클래스 보여줍니다. 제 클래스. 네, 점프맨 뭐야? 아, 동네 아. 네, 갑시다. Let's get it! 후후! 이거는 너무 쉽죠? 너무 쉽죠? 너무 쉽죠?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점프 one, two, three, one, two, three, 호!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뭐하니? 안녕? 후후! 점프, 이저 피, 이, 내려바레, 나나나나나, 나우! 영. 뭐야, 여기 그냥 들어가면 되나? 그렇군. 바로 들어가면 되군요. 오, 죽을 뻔. <laughs> 뭐지? 땅땅. 잠깐만, 소, 소리 좀 높이자. 오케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 어, 죽을 뻔. 나나나나나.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헤이! 헤이야! 두 칸! 오, 오, 아! 괜찮아. 한 번 죽었어. 괜찮아. 실수하는 법 삶은. 그쵸, 여러분? 음흠. 삶은 실수하는 법이야. 어, 그렇지. 할 수 있어. 그렇지. 실수하는 법. 삶은 실수하는 법. 어허허허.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네, 실수하는 법, 네! 상어 실수하는 법! <laughs> 어, 네, 이렇게, 이거 쉬운 건데 왜 죽을까요? 네, 어이가 없네요. 점프를 연속으로 하니까 죽구나. 죽었어. 빡경 간다. 빡경에도 죽을 것 같지만. <clears throat> 너는 너무 좋아. 야. 한, one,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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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어, 오호, 또, 어, 먹었죠? 바로 가죠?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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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 괜찮아, 개, 뭐야, 나 왜 여기 있니? 저기요! 저 올려줘. 오케이, 올려줬죠? 바로 갑시다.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너무 쉽죠? 네, 죽은 거에 기부다. 네, 오케이. 다음! 경고! 이 저작권 그건가? 어, 저작권 아니겠지? 어, 일단, 경고! 와우! 네. 하나, 둘, 어. 네. 괜찮아! 사무 실수하는 법! Let's get it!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three, four, four, one, two, three. 왜 점프를 못하니? 예리하다. 개, 어, 어, 씨, 큰일 날 뻔. 뭐야, 왜 안 돼?
뭐야? 왜? 왜 안 돼? 하나, 둘, 셋. 죽어. 죽으면 답이야. 이건 죽어, 이건 죽어야 답이야. 죽어야 답이다. 안 해? 건너뛰기 못하니? 아, 이거 망했어. 오케이. 아, 잠깐. 아. 와, 근데 시청자 세 명이나 보는 건 처음이네. 와, 뭔 기분 좋다. <laughs> 아, 어제도 세 명 봤지만. 네. 후! Let's get it. 빠빠빠빠라빠, 빠라빠빠빠라빠, 빠라빠빠빠라빠빠, 빠라빠빠빠라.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후후! 다음. 나나나나나나나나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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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점프하면 되잖아, 이건. 점프, 점프, L, 바, 이것도 점프. 어, 이거는, 어우, 큰일 날 뻔. 점프, 점프. 오우, 씨, 뭐야. 깜짝아 떨어지는 줄 알았잖니. 아, 깜짝아, 깜짝아, 깜짝아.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오호. 사람은 무적이다. 야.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아, 무리하지 말자. 네, 무리하면 크크 다쳐요. 오호, 오호, 무리하지 말자. 오케이, 먹었어. 다음. <clears throat> 이것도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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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이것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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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money. 오호, oh my God. 찍었어, 찍었어, 또 죽었어. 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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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헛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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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다. 맛있는 헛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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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지금 발 지났어. 와우. 아, 발 지났어. 우후. 괜찮아, 괜찮아. 그치, 괜찮아. 자, 가자. 아, 잠깐. 아, 조전 실패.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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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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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하나 넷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음. 뻥뻥뻥뻥. 아, 한 바퀴 못했어. 연습 불다 죽었어. 연습 불다 죽었어. 아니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너무 빨랐어 이건. 젠장. 괜찮아, 갈수 있는 법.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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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어, 오빠 저 뽑았다. 너 데리러 가. 아, 아, 아. 후루후! 좋네 마을. 안녕. Oh my God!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다 뭐야? 아, 이것도 안 돼. 나한테 왜 그랬을까? 나한테 왜 그랬을까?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케이, let's get it. 따따따라 따라 따라 따따 따라 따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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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라 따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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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따라 따 따라 따라 따따 따라 따라. <clears throat> 좋네요. 네, 괜찮아. 다시 하면 돼. 사람은 노력하면 다 된대요. 모두 노력하면 모두 다 돼. 노력하면 노력하면 모든 게 잘 된대. 모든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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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모든 게 모든 게 괜찮을 거야. 모든 게 괜찮 괜찮아. 모든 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후! 우후! 나 방금 어두웠는데? 왜 어두웠지? 으씨, 깜짝이야. 이거 뭐야? 잠깐만. 화면이 어두웠는데 나? 왜 끊겼어? 화면이 끊겼네? 뭐야, 순간이동 있어 나? 나 순간한 거야? 나 순간이동? 와우! 대단하잖아 너. Oh my god. 죽을 뻔. 오호, 따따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 오호호 my god 파요. 호호. 나나나나나나나나 호호호 빠오 빠양 빠양 빵야 빵야 빵빵 빵야 빵야 빵빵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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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거 한바컷이네. 나머 집중. 더 더 더 드리고 있다. 이거 성이다, 성. 와, 성이다. 와, 이거 내 성이야 이제부터. 근데 다 부셨어. 아, 어, 씨, 아이. 살 수 있어. 나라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못 살아. <clears throat> 네, 살 수 없었네요. <clears throat> 네, 살 수 없었고요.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one, two, one, two, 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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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나 나 나 나 나 네. <clears throat> 어허, 어허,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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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하다, 하다, 호, 호호, 죽었어. 아주 많이 죽었어. 아이, 말, 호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빰빰빰빰빰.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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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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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클래스 알겠습니까? 아, 너무 목소리 컸나? 근데? 목소리, 목소리 크면 이거 소리 좀 낮춰, 그, 그 소리 좀 그 하지. 아, 나 뭐야 진짜. 아, 씨, 발음이 안 돼. 아, 이거 빠치어요. 빠쳐요. 네, 이거 그 소리 하세요. 네. 소리 이거 짧게 해주세요. 목소리 너무 크면 제 목소리 최소한 시끄러우면 최소한 목소리 짧게 하는데 너무 이게 하면 재미없잖아요. <laughs> 목소리 짧게 하면 제가 좀 어색해서 아직 조금? <laughs> 어색한가? 모르겠네. 예. 목소리 짧게 해도 상관없는데 나 이게 목소리 크게 하는 게 익숙해져? 익숙해서요. 빠빠빠 따따따 Let's get it. 호! 한마카토! 나 방금 죽은 거겠지만 기분 탓으로. 삶은 기분, 기분 탓은 많아. 오케이? 오케이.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그 한 분 늑대님이고 한 분, 두 분은 누구죠? <laughs> 과연 누굴까요? 참 궁금하네요. 어, 늑대님, 근데 늑대님, 와, 보조 상상도 못했어. 나 깜짝 놀랐잖아! 야래, 아니다. <clears throat> 두 분 안녕하세요. 한 번이라도 해주세요. 부탁드려요. 궁금하네요, 저도. Oh my God! 나나나나나나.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샀어. 방금 샀다. 어, 샀다! 야래다. 네, 포기하겠습니다. 네, 뻥이고요. 아, 왜 그러니 나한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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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니. 아, 너무 급해. 심장이, 심장 진정해. 천천히 해. 천천히. 그래, 천천히 하면 돼. 어, 이렇게 빨라. 어, 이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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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 혼자 하니까 이거 심심해. 야, 이거 한 번 더 데리고 와야 되는데. 여러분, 제가, 어, 이따가는 아니겠지만, 제가 한 명, 제 친구 데리고 오겠습니다. 한 명 데리고 와서. 아, 늦대네. 아, 아, 이거.